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첼시 리버풀 축구와 관련하여서 리그컵 결승 일정으로 첼시는 토트넘을 잡고 결승에 진출을 하였습니다. 리버풀은 아스날을 탈락을 시켰고 첼시는 부진하던 시기를 벗어나 다시 달리고 있는 곳입니다. 리그에서는 연승을 기록을 하면서 사 위권과 거리를 벌렸고 클럽 월드컵에서 우승을 하고 트로피를 들어올렸고 챔스 십육 강 일 차전에서는 릴을 잡았습니다. 최근 공식적인 경기에서 오 연승과 함께 네 차례의 클린시트를 기록을 한 곳으로 풀리시치와 하베르츠 등이 부진한 루카쿠를 지원을 해서 공격을 책임을 지고 있어서 마운트도 부상에서 돌아왔습니다. 캉테는 삼십 대에 접어들긴 하였지만 여전히 중원을 확실하게 책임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리버풀은 첼시보다 페이스가 더 좋습니다. 리그 오 연승 포함을 해서 최근에서는 여덟 경기를 모두 승리를 하였습니다. 그 기간 챔스에서는 인테르를 원정에서 완파를 하였고 리즈전에서는 여섯 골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최전방에서의 스트라이커 자원인 피르미누와 조타가 모두 부상으로 빠지게 되었는데 마네와 살라가 상대 수비진을 확실하게 공략을 하고 있고 디아즈도 리버풀 적응을 마쳤습니다. 이 경기에 있어서는 조타의 복귀 가능성도 있기에 피르미누를 제외를 한 모든 선수들이 대기를 할 수 있기도 합니다. 첼시 리버풀 이 두 곳에 있어서 한 경기 결과로 트로피의 향방이 갈리기에 두 팀 모두 다소 웅크리고 경기에 나설 수 있기도 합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구십 분 내로 승부가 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첼시는 캉테와 조르지뉴, 코바치치 등 지난번에 시즌 챔스 우승을 견인을 한 막강한 중원이 가동되어 파비뉴와 티아고의 리버풀에 맞설 것 같습니다. 루카쿠의 부진 속에서 최전방이 아소 아쉽긴 하지만 상대방의 공격의 시도를 저지할 충분한 힘은 있습니다. 리버풀은 살라와 마네의 측면 돌파로 승부를 보긴 하겠지만 뤼디거와 크리스텐센 등이 버티고 있는 첼시 최종 수비를 쉽게 넘어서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첼시 리그에서는 삼 위로 승승승승승 한 명이 빠지게 되면 한 명이 또 빠고 돌아오게 되면 한 명이 또 다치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있어서는 코바치치가 부상으로 빠진 곳으로 캉테 조르지뉴가 라인을 기용을 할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압박을 가하게 되는 것을 선호를 하는 리버풀의 특성상 조르지뉴의 턴오버 문제를 어떻게 커버를 하느냐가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이선의 문제와 톱 문제에 있어서는 매우 심각한 곳으로 루카쿠가 크리스탈 팰리스전 일 대 영 승에서 터치 칠 회라는 충격적인 스탯을 기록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첼시 리버풀 축구 우선적으로 이선의 자원들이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대부분은 부진하다는 점이 하나의 이유로 꼽히기도 합니다.
마운트를 제외를 하게 되면 이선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게 되는 선수가 부족하기도 하며 그나마 지에흐가 최근에 살아나 하였지만 바로 부상으로 인해서 이탈을 하게 되었고 감독과 루카쿠가 선호를 하는 전술이 서로 다르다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공격진 구성에 있어서 애를 많이 먹고 있기도 합니다. 최근의 페이스로 보게 되면 다득점은 조금 어렵습니다. 우선적으로 수비를 믿고 가는 수밖에 없는 곳으로 아스필라쿠에타 실바, 위디거 크리스텐센 라인의 견고함은 첼시가 지금 버티고 있는 원동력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걱정이 되는 것은 왼쪽 알론소의 스피드가 문제라고 보여지는데 살라가 나올 것이 확실한 상황에서 알론소의 느린 기동력으로 이를 커버를 할 수 있을지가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리디거에게 협력의 수비를 주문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기도 합니다. 결장자는 지에흐, 칠웰 오도이, 코바치치, 제임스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리버풀은 리그에서는 이 위로 승승승승승 원래는 클럽 감독인 컵대회에 있어서 많은 신경을 쓰지 않긴 하지만 결승에 올라온 이상 우승에 욕심을 낼 것 같기도 합니다. 로테이션을 돌리게 될 가능성이 낮기도 한 곳입니다. 첼시 리버풀 리버풀도 부상이나 네이션스컵으로 인해서 이탈자가 많았던 시기도 있긴 하였지만 현재에는 depth가 첼시보다 나은 상태로 보여집니다. 조타의 발목 부상에 있어서는 디아즈가 메울 것이 유력한 상황으로 보여지는데 겨울에 영입이 되어서 굉장히 쏠쏠한 활약을 펼쳐주고 있는 만큼 여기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선발로 나서게 되는 모습을 더 많이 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살라만의 양날개의 최근 득점에 대한 감각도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로 아마 살라가 포진이 된 오른쪽을 많이 공략을 할 공략의 가능성이 높기도 하며 스피드에 있어서 살라가 알론소를 압도를 할 수가 있기도 하고 위디거의 협력인 수비로 생기게 된 빈 공간을 다른 선수들이 침투를 하는 루트로 쓸 수도 있기도 합니다. 전술 플랜이 잘 먹혀서 든다면 득점은 무난한 상황입니다. 이곳은 수비진도 모든 선수가 출격을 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미 로버트슨, 반다이크, 마팁, 아놀드의 수비 라인은 리즈전에 있어서 그 위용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육 대 영 승. 우선적으로 첼시 이선 가용 자원이 많이 없는 것이 호재로 첼시의 중앙을 압박을 하여서 조르지뉴의 턴오버를 유발을 하는 방식이 가능하기도 하고 이 방법이 먹히게 된다면 수비와 공격을 동시에 해결을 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중원의 삼 미드를 쓸 것이 유력하기 때문에 중원에서의 숫자 싸움에 있어서 이기게 될 확률이 높다는 점에서 실점에 대한 가능성은 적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결장자는 조타, 피르미누, 첼시 리버풀 축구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